미국 명문대의 강의실, 전 세계 최고의 문자에 대한 뜨거운 논쟁이 오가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알파벳이 최고 아니야? 영어가 세계 공용어고 거의 모든 나라에서 영어를 배우잖아. 문자가 가장 널리 쓰이면 그게 최고인 거지.
한자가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문자야. 아직도 십사억 명이 쓰고 있잖아. 이 정도면 세계 최고 문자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아랍어는 세계에서 가장 아름다운 글자야. 예술적인 가치가 있어.
세계 최고의 대학 중 하나, 미국 하버드 대학교. 언어학 강의가 있는 이곳에서 한글과 관련된 놀라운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학생들은 한국어에 대한 가득한 호기심으로 수업에 참석했지만 수업도 시작되기 전 몇몇 학생들이 세계 최고의 문자에 대한 각자의 의견을 내놓는 바람에 흡사 토론장과 같은 분위기가 되어버렸습니다. 마침 강의실 문을 열고 들어서던 교수님이 빙그레 웃으며 말했습니다. 강의실에 있던 학생들이 숨죽이고 지켜보는 가운데 교수님이 충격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영어보다, 중국어보다, 아랍어보다 더 우수한 문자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한글입니다.
과연 그는 왜 이런 말을 했을까요? 미국 하버드 대학교의 언어학 개론 강의실. 학생들은 교수님의 말을 듣고 한순간 정적에 휩싸였습니다. 하버드 언어학과에서 명망 높은 로스킨 교수. 그는 세계 언어 체계와 문자학을 연구하는 권위자로 다양한 언어를 비교 분석해온 전문가입니다. 그날 그는 학생들에게 이런 질문을 던졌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과학적이고 효율적인 문자는 무엇일까요?
학생들은 각자 생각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학생은 영어라고 생각했고 또 어떤 학생은 중국어라고 속으로 답을 정했습니다. 하지만 누구도 한글을 떠올리진 않았습니다. 그러자 교수님이 손에 커다란 종이를 들었습니다.
여기 세 개의 문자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영어, 두 번째는 한자, 그리고 세 번째는 한글입니다.
그는 각 문자들의 특징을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영어는 알파벳을 조합해서 단어를 형성하는 문자 체계입니다. 하지만 발음과 철자법이 매우 복잡하죠. 예를 들어 R, E, A, D 라는 단어는 문맥에 따라 read가 될 수도 있고 red가 될 수도 있습니다. 비효율적인 요소가 많죠. 한자는 의미 기반 문자로 한 글자에 다양한 뜻이 담겨 있습니다. 하지만 배우는데 많은 시간이 걸리죠. 보통 중국어를 사용하는 사람들도 몇 천 개의 한자를 익히려면 수십 년이 걸립니다. 그렇다면 한글은 어떨까요?
그가 한글을 가리키며 학생들에게 질문을 던졌습니다. 학생들은 머뭇거리며 대답을 기다렸어요. 그러자 교수님은 한글의 과학적인 원리를 설명하기 시작했습니다.
한글은 단 스물네 개의 글자로 모든 소리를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한번 배우면 누구나 쉽게 읽고 쓸 수 있죠. 심지어 한글의 자음과 모음은 사람의 발음 기관을 본떠 만든 체계적인 구조입니다. 자음은 입모양과 소리나는 위치를 반영하고 모음은 천지인을 나타내는 철학적 원리를 담고 있죠.
이 말을 듣는 순간 학생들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한글이 단순한 문자가 아니었어 라는 생각이 그들의 머릿속을 스쳤습니다. 그러자 한 학생이 손을 들고 질문했습니다.
교수님, 그렇다면 한글이 영어보다 더 우수한 문자라는 뜻인가요?
교수님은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한글은 문자로서의 효율성과 과학적 원리에서 압도적인 강점을 가집니다. 예를 들어 컴퓨터 타자 속도에서도 한글은 영어보다 훨씬 빠른 입력 속도를 보여줍니다. 왜냐하면 한글은 한 글자가 초성, 중성, 종성으로 조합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손가락 움직임이 최소화되죠. 실제 연구 결과에서도 한글 타자 속도가 영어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빠르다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학생들은 놀란 표정으로 서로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동안 당연하게 사용했던 영어보다 한글이 더 체계적이고 효율적이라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교수님은 한 가지 데이터를 학생들에게 알려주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세계적인 아이티 기업 구글과 애플은 내부에서 언어 인공지능 연구를 진행하던 중 예상치 못한 난관에 부딪혔습니다. 바로 언어별 자연어 처리의 난이도 문제였습니다. 한 관계자는 말했습니다.
영어와 프랑스어, 중국어 등 여러 언어를 에이아이가 배우는 과정에서 가장 난해한 부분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문법의 복잡성과 철자 규칙이죠. 영어만 해도 수많은 불규칙 동사가 존재하고 중국어는 음조까지 고려해야 하니 에이아이가 문장을 이해하는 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이 과정에서 한 연구원이 깜짝 놀랄 만한 실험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한글을 기반으로 에이아이를 학습시키면 자연어 처리 속도가 평균 삼십 퍼센트 이상 증가합니다. 분석 결과 한글의 규칙성이 에이아이가 학습하기에 최적화된 문자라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회의실이 술렁였습니다. 한글은 자음과 모음이 조합되는 체계적인 방식 덕분에 영어보다 데이터 분석 및 에이아이 학습 속도가 빠르다는 장점이 있고, 한글은 불필요한 철자 규칙이나 예외가 거의 없으며 띄어쓰기만 있으면 문장의 구조를 쉽게 분석할 수 있습니다. 한글의 음운 체계는 모든 소리를 쉽게 표현할 수 있어 발음 분석에서도 높은 정밀도를 자랑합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에 따라 구글과 애플은 자사 에이아이 번역 시스템 및 음성인식 기술에 한글을 적극 도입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실제 구글의 딥러닝 번역 기술에서는 영어에서 중국어 번역보다 한국어에서 중국어 번역이 더 빠르고 정확도가 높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또한 애플의 시리 음성인식은 한국어 인식률이 영어보다 높다는 데이터가 확인되었는데, 이것은 한국어의 음운체계 덕분입니다. 즉, 한글이야말로 가장 효율적이고 정교한 문자 체계라는 사실이 다시 한번 증명된 사례이고 에이아이가 한글을 배우면 더 똑똑해진다는 사실이 입증된 것이죠. 그리고 교수님은 학생들에게 한 가지 실험을 제안했습니다.
지금부터 오 분 동안 한글을 전혀 모르는 사람이 한글을 배우고 그 후 간단한 문장을 읽을 수 있는지 실험해 봅시다.
한 미국인 학생이 자원했습니다. 그는 완전히 한글을 처음 접하는 상태였죠. 교수님은 그에게 한글의 기본 원리를 짧게 설명했습니다.
기본 자음, 기역, 니은, 디귿, 리을, 그리고 모음, 아, 야, 어, 여 이렇게 조합하면 글자가 됩니다. 예를 들어 기역과 아를 합치면 가가 되고 비읍과 아를 합치면 바가 됩니다.
그렇게 몇 분이 지나고 학생은 글자를 조합하며 몇 개의 단어를 읽기 시작했습니다.
가, 바, 라.
그는 놀란 눈으로 교수님을 쳐다보았습니다.
이게 가능하다고요? 단 몇 분 만에 새로운 언어를 읽을 수 있다니요.
강의실은 술렁이기 시작했습니다. 영어를 모국어로 사용하는 사람들이 새로운 문자를 익히는 데 걸리는 시간이 어마어마하다는 점을 생각하면 한글의 빠른 학습 속도는 충격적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교수님은 한마디 덧붙였습니다.
이제 여러분은 왜 한글이 세종대왕의 가장 위대한 발명품이라고 불리는지 알겠습니까? 단순한 문자가 아닙니다. 과학과 철학이 담긴 세계에서 가장 합리적인 문자죠.
그 순간 강의실은 한글의 위대함을 깨달은 학생들의 감탄과 놀라움으로 가득 찼습니다. 한글의 우수성을 직접 체험한 하버드 학생들. 이제 그들은 더 이상 한글을 단순한 한국의 문자로만 보지 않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글의 위대함을 보여주는 사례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미국의 저명한 언어학자인 로버트 램지 교수는 국제언어학회에서 다음과 같은 발표를 했습니다.
세계에는 수천 개의 언어가 존재하지만 과학적으로 설계된 문자는 오직 하나뿐입니다. 바로 한글입니다. 한글은 모든 언어학적 측면에서 완벽한 조합을 갖춘 문자 체계입니다.
그는 한글이 가진 강점을 다음과 같이 정리했습니다. 한글은 유일하게 창제자가 밝혀진 문자이며 의도적으로 설계된 문자로서 단순한 기록 방식이 아니라 과학적인 원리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모든 소리가 논리적으로 조합 가능하며 적은 글자로 수많은 단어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놀랍게도 세계적인 교육, 문화기구인 유네스코 역시 한글의 우수성을 공식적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유네스코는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세종대왕상을 제정하여 문맹 퇴치에 기여한 인물과 단체에게 수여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글이 문맹 퇴치의 가장 효과적인 문자임을 인정한 상징적인 사례이기도 합니다. 유네스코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는데요.
한글은 배우기 쉽고 누구나 짧은 시간 안에 습득할 수 있습니다. 세계의 문맹률을 낮추는 데 한글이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한글이 단순히 효율적인 문자라서 주목받는 걸까요? 아닙니다. 한글이 가진 힘은 단순한 언어의 기능을 넘어 한국인의 정신과 문화, 그리고 철학까지 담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특별합니다. 하버드 대학교 강의실에서 로스킨 교수가 학생들을 바라보며 질문을 던졌습니다.
자, 여러분. 세계에 수많은 문자가 있지만 철학이 담긴 문자라고 부를 수 있는 게 몇 개나 있을까요?
학생들이 고개를 갸우뚱하자 교수님은 미소를 지으며 칠판에 한글이라고 적었습니다.
바로 이겁니다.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세종대왕의 철학과 백성을 향한 사랑이 담긴 문자죠. 왜 그런지 설명해 보겠습니다.
천사백사십삼 년 조선의 네 번째 왕 세종대왕은 밤낮으로 고민했습니다.
백성들이 한자를 몰라 억울한 일을 당하는구나. 하지만 한자는 배우기 어렵고 오직 양반들만 쓸 수 있지 않은가.
그때까지 조선의 문자는 한자였습니다. 하지만 한자는 배우기가 너무 어려워 당시 조선의 구십구 퍼센트가 문맹이었습니다. 심지어 백성들이 억울한 일을 당해도 자신의 억울함을 직접 문서로 표현할 수도 없었습니다. 세종대왕은 결심했습니다.
모든 백성이 쉽게 배우고 쓸 수 있는 새로운 문자를 만들자.
그렇게 해서 탄생한 것이 바로 훈민정음, 즉 오늘날의 한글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세계에서 왕이 직접 나서서 백성을 위해 문자를 창제한 경우가 또 있나요? 없습니다. 한글은 단순한 문자가 아니라 민본주의 철학이 담긴 문자죠.
학생들이 감탄하며 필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교수님은 칠판에 한글의 자음과 모음을 적었습니다.
한글은 과학적으로 설계된 문자입니다. 자음의 모양을 보면 인간의 발음 기관을 본떠 만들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한글의 모음은 천, 지, 인이라는 동양 철학이 담겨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요소가 조합되어 한글의 모든 모음이 만들어집니다.
학생들은 놀라는 표정을 지었습니다.
한글은 우주의 원리, 인간과 자연의 조화를 담고 있는 문자죠. 이처럼 완벽한 원리를 가진 문자는 세계 어디에도 없습니다.
세종대왕은 문자를 소수의 특권층이 아니라 모든 백성이 사용해야 한다고 믿었습니다. 그래서 한글은 세상에서 가장 배우기 쉬운 문자로 설계된 것이죠. 조선시대에 이미 모두가 평등하게 지식을 나눌 수 있어야 한다는 철학이 담겨 있었던 겁니다. 그 정신이 오늘날 한국의 민주주의 발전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하지만 한글의 가치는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과거에는 영어가 세계 공용어였습니다.
하지만 이제 새로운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인공지능과 디지털 기술이 발전하면서 한글이 미래의 언어로 주목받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실제로 구글 번역, 네이버 파파고 같은 에이아이 번역기에서 한국어 번역 정확도가 다른 언어보다 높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미래의 에이아이 기술이 발전할수록 한글이 더 유리해진다는 말인가요?
한 명의 학생의 손을 들고 질문했습니다.
정확합니다. 에이아이 번역과 자연어 처리 기술이 발전할수록 한글의 효율성은 더욱 강조될 것입니다.
세계적인 아이티 기업들이 한글 기반 데이터를 사용하는 데는 한국어 음성인식 정확도가 다른 언어보다 뛰어나기 때문에 에이아이 시스템에 한국어 도입을 우선 검토하고 있는 이유입니다. 넷플릭스는 K-콘텐츠 붐으로 한글 데이터가 급증하면서 에이아이 추천 시스템이 한글 기반 데이터에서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고 있습니다. 구글도 한국어 음성인식 정확도가 뛰어나 구글 에이아이 연구팀에서 한국어를 주요 연구 언어로 추가했고, 테슬라도 자율주행 에이아이 시스템에 한국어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제 에이아이 시대에서 글로벌 기업들이 주목하는 언어는 단순한 세계 공용어가 아닙니다. 에이아이와 잘 맞는 언어가 선택받게 될 것인데 그 언어가 바로 한글입니다. 강의장 안의 분위기는 이제 한글로 인해 뜨거워졌습니다. 학생들의 눈동자가 강의가 시작되던 시간보다 더욱 반짝이며 호기심 가득한 눈빛으로 물들었습니다. 한글을 세계 최고의 문자라고 평가한 많은 학자들이 있습니다. 세계적인 언어학자들이 극찬한 한글, 또한 한글은 세계에서 배우기 가장 쉬운 문자라는 사실도 증명이 되었습니다. 천구백구십팔 년 미국 언어학 연구팀의 실험에 의하면 영어만 사용하는 원어민 열 명을 대상으로 한글을 가르쳤는데 평균 두 시간 이내에 기본적인 읽기가 가능했다고 합니다. 캘리포니아 대학의 연구 사례에서 한글은 문자 인식 능력을 단시간에 높일 수 있는 혁신적인 문자이며 문맹률을 낮추는데 특화된 문자 체계라고 평가했습니다. 한글 덕분에 한국의 문맹률이 세계 최저 수준이라는 점이 증명되면서 실제로 한글을 도입하려고 했던 나라들도 있었습니다. 천구백삼십 년대 소련과 이천구 년 인도네시아의 찌아찌아족, 미국의 씨아이에이에서도 한글은 정보 암호화에 유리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도입하기 위해 한글을 연구했습니다. 한글은 이제 세계적인 문화 코드가 되고 있습니다. 비티에스, 블랙핑크 등 케이팝 스타들 덕분에 한글을 배우려는 외국인들이 급증하면서 케이팝과 케이드라마와 함께 한글도 전 세계로 퍼지고 있습니다. 넷플릭스의 오징어 게임과 기생충 등 K-콘텐츠가 한글에 대한 관심을 증폭시키고 있고, 유네스코에서도 세계 문해의 날에 한글을 가장 혁신적인 문자로 소개했습니다. 예전에는 외국인들이 한글을 학문적인 이유로 배웠다면 이제는 K컬처의 영향으로 배우려는 사람들이 급격히 늘어나고 있는 거죠. 한글은 이제 단순한 문자가 아닌 세계적인 유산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자랑스러운 한글에 대한 사연을 들려드렸는데요. 배우기 쉬우면서도 가장 강력한 문자, 과거를 넘어 미래를 선도하는 문자, 그리고 언젠가는 전 세계를 하나로 잇는 문자가 될지도 모를 혁신적인 문자. 바로 우리의 한글이 가지는 힘이자 우리의 자부심입니다. 여러분은 한글을 자랑스럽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